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삼각비 두 번째 시간입니다. 특수한 각의 삼각비의 값. 자, 특수한 각이라는 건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30도, 45도, 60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에서 30도, 한 각이 30도면 한 각은 당연히 60도가 나올 테니까 얘네는 같이 쓰이는 거고요. 45도면 45도 나올 테니까 얘는 혼자 쓰이는 거네요. 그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이렇게 보면 돼요. 우리가 정삼각형을 그려놓고 우리가 직각삼각형 알지 않아? 이거 그냥 해도 되지 않나? 이렇게? 자, 이렇게 보면 여기가 60도면요, 여기가 30도죠? 그럼 여기가 1이면 여기가 루트 3이고 여기가 2가 되는 거 알잖아. 그치? 맞아? 이게 정삼각형에서 나온 거잖아. 이렇게 보면 얘가 2고 얘가 2니까 얘가 1이고, 그죠? 얘가 높이가 2분의 루트 3 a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2면 여기가 루트 3이 되는 거죠. 그죠? 1대 2대 루트 3, 1대 루트 3 대 2 이렇게 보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삼각비가 일정할 수밖에 없죠. 60도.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 코사인 30도가 2분의 루트 3 똑같죠. 그죠? 그 다음에 코사인 60도가 2분의 1. 그러면 사인 30도가 2분의 1 똑같죠. 사인과 코사인은 합쳐서 90도가 되면 똑같아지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사인 25도는요, 코사인 65도하고 똑같은 거야. 아, 65도 맞죠? 65도랑 똑같은 거야. 알겠죠? 합쳐서 90도가 되면 항상 똑같아. 사인과 코사인은 똑같아. 그러면 사인 45도하고 코사인 45도가 어떻겠어? 같겠죠? 예, 같은 거야. 같아집니다. 우리가 이걸 표로 만들어서 보는데 할 때마다 이거 그림을 그려가지고 우리가 증명할 수 없잖아. 얘는 1대 1대 루트이니까 루트 2분의 1, 뭐 루트 2분의 1 다 똑같고, 그 다음 1, 뭐 이걸 할 때마다 이 그림을 그려서 뭐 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나오는지 어떻게 나오는지 알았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겠어? 그래, 외우는 거야. 외우는 거야. 선생님이 여기다 하나만 더 적을게. 여기에다가 0, 여기다가 90 이렇게 해서 하나만 더 적을게. 사인 90, 사인 0도는 0입니다. 사인 0도는 높이잖아. 사인은 높이잖아. 높이. 빗변분의 높이. 근데 0도는 높이가 있어? 없어? 없어. 그죠? 그 다음 밑변의 길이잖아. 코사인은. 그게 1이 되겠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얘는 사인은 높이니까 사인 90도는 1이 되겠네요. 얘는 0이 되겠죠. 그 다음 탄젠트는 여기 0이죠. 탄젠트도 어차피 높이니까 탄젠트 여기는 이거 무한대라고 우리가 이렇게 봅니다. 무한대라고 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분의 이건데 얘가 이렇게 이렇게 커지면 각도가 커질수록 점점 높아지잖아. 각도가 점점 높아지잖아. 점점 높아지잖아. 근데 90도가 되면 찾을 수 있어 없어? 없어. 만나지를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찾을 수 없다 이렇게 보는 거야. 그냥 무한대로 얘기하고 그걸 구하라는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보통 이렇게 적어주지도 않아. 자, 그 다음에요. 자, 2분의 1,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얘 2분의 루트 4라고 적어줄 수 있지. 2분의 1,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거꾸로 되겠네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죠? 이 다 분모는 2야. 2분의 1, 루트 2, 루트 3.
루트 3, 루트 2, 루트 1. 그 다음 탄젠트는 우리가 성질로 보면 코사인분의 사인입니다. 코사인분의 사인. 루트 3분의 1이니까 3분의 루트 3이 되겠죠. 코사인분의 사인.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면 1이 되겠죠. 똑같으니까. 그죠? 위에는 자, 2분의 2 루트 3이니까 루트 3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봐줄 수가 있습니다. 3분의 루트 3, 1, 루트 3. 그냥 외워버려. 외워버려. 알겠죠? 3분의 루트 3, 1, 루트 3. 자, 외워버려. 30도, 45도, 60도. 자, 외워버리는 거야. 알겠죠? 자, 외워서 문제 풉니다. 할 때마다 이렇게 뭐 이걸 그림을 그려서 본다거나 할 때마다 표를 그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외워버려. 앞으로 선생님 문제 풀 땐 너희들이 외웠다 생각하고 문제를 풀게요. 자, 보자. 한번 해보자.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놔. 사인 30도, 사인 30도 2분의 1, 사인 45 2분의 루트 2, 사인 60도 2분의 루트 3. 오케이? 코사인 30도 2분의 루트 3. 점점 얘는 작아져. 1에서 점점 작아지고 얘는 0에서 1까지 커지는 거고요. 얘는 몇이야? 2분의 루트 2. 그 다음에 얘는 몇이야? 2분의 1이 되겠죠. 탄젠트 30도, 탄젠트 30도 3분의 루트 3. 탄젠트 45도 1이야. 그죠? 45도 1, 1분의 1이니까 1. 그 다음 얘는 루트 3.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답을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사인과 코사인은요, 0에서 1까지예요. 근데 탄젠트는 0에서 무한대까지야. 그런데 탄젠트 45도가 1이야. 얘는 탄젠트 90도가, 사인 90도가 1이고 코사인 0도가 1이잖아. 그러니까 0에서 1까지 움직이는데 얘는 탄젠트 45도가 1이고요. 그 뒤로는 점점 커지는 거죠. 60도가 루트 3이니까. 자, 확인 2번 보겠습니다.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라. 탄젠트 45도 1이고요. 이거 2분의 1이니까 2분의 3이네요. 자, 사인 30도 2분의 1이고 코사인 60도 똑같다 그랬지. 똑같다 그랬지. 그래, 2분의 1이야. 그래서 0이 되겠죠. 사인 60도, 사인 60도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탄젠트 60도 루트 3, 그러면 2분의 3이 되겠네요. 자, 탄젠트 30도 3분의 루트 3, 사인 60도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그러면 곱하기 루트 3분의 2니까 루트 3분의 2가 되겠죠. 예. 됐냐? 됐죠? 자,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개념 체크 봅시다. 어휴, 계산 문제네요. 계산 문제 해봅시다. 코사인 30도, 코사인 30도 2분의 루트 3 더하기 탄젠트 45도 1, 그러면 2분의 루트 3 플러스 2 이렇게 적어줘도 되고 그냥 이렇게 적어도 답이 되겠네요. 자, 2번은요. 코사인 45도, 코사인 45도 2분의 루트 2, 사인 45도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그러면 0이 되겠네요. 얘랑 얘는 어떤 수다? 같은 수다.
얘랑 얘도 어떤 수다? 같은 수다. 30도, 60도니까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그래서 4분의 1이 답이 되겠네요. 탄젠트 45도 1이고요. 나누기 사인 45도니까요. 사인 45도 몇이야? 사인 45도? 사인 45도 2분의 루트 2잖아. 그죠? 그러면 곱하기니까 루트 2분의 2, 루트 2분의 2. 그래서 루트 2, 루트 2 하면 약분되면 루트 2가 답이 되겠네요. 그렇죠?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을 계산하여라. 아이고, 계산하여라. 계산해 봅시다. 계산해 봅시다. 이 곱하기 먼저 하는 거야. 탄젠트 45도 여기다 그냥 적어서 해도 되고요. 쭉 적어주면 코사인 30도 2분의 루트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탄젠트 45도 1 곱하기 사인 60도 코사인 30도랑 똑같죠? 2분의 루트 3. 자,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니까 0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코사인 45도 2분의 루트 2 사인 45도 곱하기 2분의 루트 2 빼기 사인 30도 2분의 1. 자, 바로바로 나와야 돼. 너희들 본능적으로 나와야 되는 거야. 4분의 2니까 2분의 1 빼기 2분의 1 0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여기다 적어줄게요. 3번 탄젠트 60도 탄젠트 루트 3 나누기 탄젠트 30도 3분의 루트 3인데 곱하기 루트 3분의 3, 그 다음에 더하기 코사인 60도 2분의 1이죠. 약분되고요. 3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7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것은요, 코사인 30도는요, 코사인 30도는 사인 60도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그치? 그 다음에, 그러니까 봐봐. 자, 이게 코사인 30도. 문제가 보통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사인 30도 이렇게 있으면요. 사인 60도잖아. 이거는 코사인 30도랑 같잖아. 코사인 60도는 사인 30도랑 같잖아. 그러면 이게 뭐야? 합차네, 합차. 코사인 30, 사인 30, 코사인 30, 사인 30 마이너스니까. 그럼 앞에 거 제곱. 코사인 30의 제곱. 여기다 제곱 안 하고요. 이 삼각비는 제곱을 여기에다 적어줍니다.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사인 30의 제곱. 이렇게 하면 코사인 30이 몇이야? 코사인 30. 코사인 30이 몇이야? 2분의 루트 3이잖아. 2분의 1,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의 제곱. 이렇게 보는 거다. 알겠죠? 이 전체의 제곱은 삼각비는 제곱을 요 앞에다 적어줍니다. 숫자 앞에다가. 그 다음에 사인 30 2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이렇게 해서 4분의 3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4분의 2. 그래서 2분의 1이 답이 되는 겁니다. 됐죠?
합차로 봐도 되고 그냥 봐도 되고 쉬우니까, 숫자가 쉬우니까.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에서 XY의 값을 각각 구하여라. 30도니까요. 이거 삼각비 1대 2대 루트 3이니까 얘 6이잖아. 그죠? 얘는 6 루트 3. 이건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다 많이 했던 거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AC의 길이 60도니까 특수각 1대 2대 루트 3. 얘가 2고요. 루트 3이니까 2 루트 3. 얘도 2 루트 3. 1대 1대 루트 2. 루트 2 곱하면 2 루트 6. 이렇게 되겠죠. AC는 2 루트 6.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좀 빨리, 편하게, 간단하게 구할 수 있어야 돼. 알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